와, 아이디어 하나 잘 냈더니 포상을 받네. 부럽다, 부러워. 나도 한 번쯤은 생각해 봤던 것 같은데. 까짓 거. 나도 한번 해봐? 동이가?
아, 깜짝이야.
아우, 왜 한숨을 쉬고 그래.
알 말씀 메신저로 하라니까.
아니, 우리가 대화도 그렇게 딱딱하게 해야겠냐? 혹시 너 나랑 일 하나 안 해볼래?
뭔 일, 합법 아닌 불법.
야! 당연히 합법이지 무슨 불법이야. 아니, 이런 게 있더라고. 우리도 아이디어 하나 잘 키워서 정책 한번 만들어 볼까?
뭐 정책 만드는 게 쉽냐?
첫 술에 배 부르겠냐? 일단 시작하고, 어? 뭐 피드백 오면 그때 그때 수정해서 발전시키고, 어? 그, 그러다 보면 되지 않겠어? 아, 동이가 나랑 같이 하자. 너 아이디어 뱅크잖아.
아, 그거 해서 뭐해.
승진시켜주거나 포상도 준다던데.
일단 아이디어 회의부터 할까?
그럴까?
뭐 생각하고 있는데?
아무 생각 없는데. 아, 일단은 정부 혁신이잖아. 혁신, 혁신, 혁신. 이노베이션.
정부 혁신이니까 최첨단 기술이 좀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야, 그럼 드론 어때? 드론으로 찾아가는 민원 서비스를 하는 거지.
음, 그게 찾아가면 좋긴 할 텐데 될까?
안 될 게 뭐가 있어. 되게 하면 되지.
안 돼. 드론은 무슨 드론이야. 그거 운전 누가 하는데?
제가 배우면 됩니다.
너 운전 못하잖아.
조용히 해. 드론은 조금 무리였던 걸로. 아, 그 드론이 안 됐으면. 야, 요즘 로봇이 대세인데 휴머노이드 로봇 어때? 휴머노이드 로봇에 에이아이를 접목시키는 거지.
그건 일이 더 커질 것 같은데?
나만 믿어. 이거 내가 무조건 설득시킨다.
뭐 휴머노이드 로봇? 그거 한 대에 수천만 원씩 하잖아. 그 돈 어디서 나는데?
예산을 따오면 됩니다.
그 예산 누가 따는데?
아, 정부혁신 한 번 하기 힘들다.
그러니까요. 아,
벌써 점심이네. 밥부터 먹으러 가자.
웨이팅 길어?
맛집이라 그런가 사람이 좀 많네.
뭐 그럼 딴 거 먹을까?
카톡으로 알려줄 거니까 좀만 기다리자.
아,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는지도 모르잖아.
자꾸 초칠래? 이름이랑 전화번호만 쓰면 때 알아서 알려주는구만. 저 근처 카페 가서 편하게 쉬다 오지 뭐.
엄마가 카페 가자.
잠깐만. 편하게 쉬다가? 이거 우리 민원실에도 똑같이 적용할 수 있겠는데?
편하게 쉴 수 있는 휴게실 마련?
아니 바보야. 대기 순번 알림톡을 만들자고.
오, 그건 진짜 편할 것 같은데?
내 대기 현황도 알 수 있게 하고 순서 가까워지면 알림 한번 딱 쏴주고 원격 대기 신청까지 가능하게 업그레이드하고.
어디 보는 거야?
대박. 나 이거 있었으면 무조건 썼다.
원래 있던 순번대기 시스템에 카톡을 연동하면 되니까 돈도 많이 안 들고 민원인들도 편하고 완전 좋은데?
대기 순번 알림톡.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야, 바, 밥은!
아, 시간 없어. 빨리.
야.
아, thank you.
아, 야, 수고했다. 드디어 끝났네. 시범사업 착수 보고회까지 끝났으니까 이제 사람들이 잘 써주기만을 기다리면 되겠다.
그게 사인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 이제 나가서 할 자기소개나 생각해볼까?
<laughs> 맞아, 그거부터 고민해야겠다. 어? 제가 어, 아,
어, 혁신 듀오. 고생 많았어.
아직 혁신 사례로 인정받은 것도 아닌데요, 뭐.
어, 그래도 뭐 만들었다는 의의가 있는 거지. 수고했어.
아, 감사합니다. 어, 어, 들어가시죠, 들어가시죠.
어, 어, 알았어.
아, 예, 예.
어, 고마워.
벌써 도입된 지 한 달이나 됐는데 별 반응이 없네.
그러게, 기대 안 한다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기대를 너무 많이 했나 봐.
근데 우리 엄마도 알림톡 서비스 잘 모르시더라고. 꼭 써보라고 말씀드렸어.
우리 아빠도.
아, 몇 달을 갈아 넣었는데 아무도 모른다고 하니까 좀 슬프네. 혁신, 외롭다. 외로워.
성은우 이동욱 주무관이 누구라고?
어, 네, 저입니다.
나 동익인데.
이번에 대기순번 알림톡 제안해서 만들었죠.
네.
예.
이거 봐요.
아니 글쎄, 이 대기순번 알림톡 서비스 칭찬글이 너무 많이 올라와서 내가 이걸 만든 사람들이 궁금해서 안 올라볼 수가 없더라고. 시민들이 덕분에 많이 편해졌대요.
진짜요? <gasps> 진짜네.
우리가 홈페이지 확인할 생각을 못했네.
이렇게 고민해줘서 고마워요. 좋은 후임들을 뒀네.
이게 다 우리 주무관들이 열심히 해준 덕분이죠.
아휴,
아, 진짜 기분 좋다. 반응이 좀 초라한 것 같아서 걱정했거든.
아, 괜히 일 벌려가지고 여러 사람 피곤하게 하는 거 아닌가 했는데 기분 좋아졌어?
<laughs> 그럼 동희가 매달 아이디어 한 개씩 콜?
응? 야, 이거 매달 하면 수명 줄어. 너 이것도 중독이다.
<laughs> 좋은 중독이니까 좀 봐줘라.
그런가? 다음 거 뭐 하지 그러면?
알림톡을 만드는 거야.
알림톡 이걸 만들었잖아 지금.
아! <laughs>
<laughs>